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윤규 변호사입니다. 네, 오늘은 혼공, 제대로 하는 혼공 이 편 제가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주제가 어떻게 하면 강의를 이백 퍼센트 흡수할 수 있는가 입니다. 여러분께서 일반적으로 이제 혼공하시는 분들이 인강을 많이 들으시잖아요. 그죠? 어, 나는 진짜 어떤 순수 독학러다, 인강 따위 보지 않는다, 이런 분들은 따로 이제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공부법 최대한 <laughs> 지도할 수 있도록 해드릴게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강의 듣는 법을 좀 설명을 드릴 텐데, 공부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가 뭘까요? 여러분들 막 효율성이에요. 효율성. 공부법을 우리가 배우는 이유 자체가 어떤 이런 공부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인데, 그럼 우리가 여기서 공부의 효율이라는 게 뭔지 그걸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 공부의 효율이라는 거는 결국에 같은 시간에 내가 많이 머릿속에 집어넣을 수 있으면 그게 효율이 높다라고 할 수 있겠죠. 왜? 많이 아는 사람이 결국에 많이 문제를 풀 수 있지 않을까요? 그죠? 근데 여러분들이 시간이라는 건 누구에게나 똑같이 주어져 있잖아요. 평등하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이제 포인트가 뭔지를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바로 여기서의 포인트는 많이. 내가 똑같이 주어진 시간에 최대한 많이 공부하면 된다. 어? 변호사님 그러면은 인강을 그냥 많이 들으면 되지 않을까요? 아니에요. 그런 의미를 말하는 게 아니라, 왜냐면 인강 같은 거 그냥 많이 들어버리면 내가 눈알이 인강 그 스크린 위를 지나가는 그런 느낌이 돼버려요. 머릿속으로 진짜 안 들어오는 경우가 되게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들을 수 있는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우리가 이제 공부의 실행 단계에 왔을 때, 지난 시간 플랜 단계 말씀드렸죠. 계획을 세우는 법을 말씀을 드렸는데, 실행 단계로 들어오면은 인풋과 아웃풋으로 이제 실행이 나눠지죠. 근데 여기서 한 단계가 보통 공부할 때 추가가 더 되죠. 어떤 단계가 나오죠? 내가 머릿속에 지식을 집어넣는 인풋 과정과 그 머리에 든 지식을 가지고 출력해보는, 문제를 풀어보는 아웃풋 과정이 있는데, 여기서 문제를 풀었는데 틀렸어요, 만약에. 그러면은 어떤 식의 피드백이 일어나나요? 내가 다시 그 부분을 해설을 통해서 공부를 해줘야겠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지식이 지금 화면 보시는 것처럼 순환 구조를 이루는 게 이제 실행 단계의 특징이에요. 세 번의 단계를 거쳐야만 지식이 확실하게 정착이 이제 된다는 거죠. 인풋, 아웃풋, 피드백. 그래서 여기서 이제 피드백 단계에서 여러분들이 공부가 안 돼 있다, 만약에 내가 모르는 걸 발견했다 이러면 재인풋을 해주는 거예요. 늦게 인풋을 다시 하는 거예요. 아까 나는 눈알만이 어, 스크린 위를 지났을 뿐이고 실제 머리에 들어온 건 없었기 때문에 늦었지만 다시 인풋을 해야 된다. 이거는 이제 강의 시간 내가 집중을 못했을 때, 활용을 못했을 때 이제 인풋을 다시 하는 거고, 복습은 개념이 다르죠. 복습은 내가 공부한 거를 머릿속에 남기는 걸 복습이라 그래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다시 한번 입력하는 재입력의 과정이랑 복습의 과정을 구별을 좀 해주셔야 공부의 효율이 조금 더 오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단계로 나눈다고 하면은 저희가 이제 지식을 덩어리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지금 화면을 한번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일 단계에서 공부를 하면 보통 이렇게 전체를 한번 학교에서 공부를 하죠. 또는 뭐 강의를 통해서 아, 요 정도 지식이 나오는구나, 이 정도 지식을 가지고 전체를 쭉 공부를 하고, 문제를 풀어보면은 우리가 배운 모든 것이 문제로 출제가 되나요? 그렇지 않거든요. 결국에 문제에서는 우리가 일정 중요한 부분들이 문제로 출제가 되죠. 그래서 어? 이 부분을 내가 공부를 했는데 나머지 부분은 안 나오네? 피드백 단계에서 이제 뭐가 나오나요? 결국에는 대부분 여러분들이 공부를 잘 이제 못하시는 경우가 성인이 아니신 분들, 초중고등학교에서 공부는 거의 다 이 피드백 부분에서 많이 갈려요. 내가 어떤 부분이 중요하고 어느 부분에 집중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을 잘 모르시는 경우에 보통 이렇게 성적이 좀 차이가 많이 편차가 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그러면은 결국에 그림 보시는 것처럼 큼직하게 공부했다가 아웃풋을 통해서 좀 깎아내고 최종적으로 지식을 딱 피드백으로 정제하는, 이게 공부의 일반적인 이제 흐름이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서 뭔가 우리가 아까 시간, 같은 시간에 효율적으로 많이 지식을 쓰려고 하면은 여기서 조금 과정을 생략하거나 단축하는 게 있으면 좋지 않을까요? 그럼 여러분들 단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결국에는 우리가 공부를 하는 이유는 점수를 잘 받기 위해서 하는 거죠. 내가 제가 적어도 제 채널에서 다루는 공부법들이 어떤 시험을 전제로 하는 것들이잖아요. 여러분들이 좀 솔직해지셔야 되는 게 어, 시험을 위한 공부법은 그냥 점수를 잘 따는 거예요. 이게 내가 좀 이렇게 교활해야 돼요. 그래서 순수하게 진짜 이렇게 어, 학문을 위해서 공부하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정해진 시간 내에 좋은 효율 아웃풋을 만들려면은 우리가 교활해져야 돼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좀 사고를 바꿔주신다? 그냥 나는 결국에 문제만 잘 풀면 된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단적으로 뭐라고 이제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다? 결국에 시험 공부에서의 핵심은 이 문제집에 나와 있는 것들을 잘 다루는 것이다. 즉 여기 삼 번 얘만 잘 공부를 해주면 되겠죠. 그럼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이제 화면을 바꿔서 요 삼 번 부분만 그럼 어떻게 하면 공부할 수 있을지 한번 고민을 해볼까요? 힌트는 제가 이미 다 드렸어요. 우리가 교재를 보고 학교에서 뭐 학교나 학원에서 인강을 통해서 이제 공부를 하고, 그죠? 그 다음에 문제집을 풀고 지식을 정제하는데 우리가 인풋의 대상이 되는 게 여기 두 번 있고요. 아웃풋을 할 수 있는 도구가 또 한 번 나와요. 뭘까요? 바로 여러분들이 보시는 기본서나 어떤 기본 교재들, 그 교과서가 인풋의 대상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문제 해설을 통해서 우리가 잘못된 지식들을 다시 인풋을 수정해서 인풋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 해설이랑 기본 교재 이 두 개가 인풋을 할 수 있는 대상이죠. 그 다음에 아웃풋의 도구는 뭐죠? 바로 문제집 중에서도 문제예요. 그래서 우리가 실제 문제집이라는 거는 아웃풋을 할 수 있는 문제랑 그 다음에 다시 인풋을 하게끔 도와주는 해설로 나눠져 있다. 어? 여기서 감 잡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할 때 쉽게 편하게 할 수 있는 점수를 가장 쉽게 딸 수 있는 방법은 뭐다? 처음부터 문제집 해설로 공부를 하시는 거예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여러분들께서 저 화면을 한번 보세요. 우리가 이제 오른쪽이 여러분들이 보시는 책이에요. 일반적인 교, 교재고 왼쪽이 문제집인데 지금처럼 이렇게 지식이 뒤죽박죽 돼 있단 말이에요. 문제집은 순서가 없잖아요. 그죠? 그리고 책을 보니까 A, B, C, D 이렇게 E까지 나와 있는데 실제 문제 나온 건 A, C, E 이렇게 나오는데 순서도 달라요. 그래서 책에서는 이 지식들을 이해하기 쉽게 체계적으로 순서대로 재편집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통은 이 오른쪽 걸 보시고 왼쪽으로 넘어오시는데 처음부터 그냥 점수를 잘 따려면 문제집에 있는 해설이 바로 교과서의 일부다라는 거를 빨리 캐치를 하시면 점수가 금방 올라요. 그래서 처음부터 그냥 내가 문제집 해설을 교과서라고 생각하고 공부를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학교 강의라든지 뭐 학원 강의, 인터넷 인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지식을 정비만 잘 해주시면 되겠죠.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여기서 제가 또 말씀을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거는, 그러면 하나는 결론이 나왔어요. 여기서 가장 중점적인 포인트 첫 번째 뭐예요? 바로 교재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교과서를 가지고 예습해 가시는 게 아니에요. 그걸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한다? 내가 공, 이번 시간에 배울 챕터에 해당되는 문제의 해설을 미리 읽어가시면 돼요. 그럼 여기서 이제 질문을 또 주시는 분들이 계시겠죠. 어, 변호사님 그러면은 문제에서 어느 정도까지 읽어가야 되나요? 어, 내가 다 이해를 해가야 되나요? 아니면은 뭐, 아, 외워가야 되나요? 여러분들 여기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결국에 나에게 주어지는 어떤 자원이라는 게 있어요. 시간이라는 건 다 똑같이 주어지잖아요. 그죠? 근데 교재라는 자원도 주어졌고 인강이라는 자원도 주어졌어요. 그러면은 내가 효율적으로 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중복을 피해야겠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는 어, 우리 선생님께서 인강 교, 그 강사님께서 나한테 주는 어떤 지식과 내가 취득해가는 지식이 서로 중복이 되지 않게 하면 되겠죠. 그럼 서로 다른 부분을 읽어가면 되나요? 이번 시간에 막 삼, 삼 번 단원 배우는데 난 이 번 공부해가면 되나요? 그런 공부 잘못하는 거예요. 그 뜻이 아니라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봐주셔야 되는 게 바로 인풋의 삼 단계예요. 삼 단계. 내가 모르는 것은 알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일단 친해지셔야 돼요. 지식은. 친해지시고 그 후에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그 그리고 의식적으로 암기를 마지막에 해주시는 거예요. 잘 안 외워진 것들만 이렇게 세 단계로 나눠서 일단 공부를 해주셔야 되는데 이 예습 단계에서 해가야 되는 게 뭐다? 바로 친밀함을 만들어 가는 거예요. 뭘로? 문제집 해설로. 아, 이런 것들이 나오는구나 라고 쭉 보고 가시면은 이제 선생님께서 설명해 주실 거 아니에요. 인강에서. 그죠? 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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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예요. 그러니까 아, 그게 이 뜻이었구나. 바로 알 수 있게 되고, 그 다음 아까 문제에 대해 해설에서 못 봤던 애들이 있으면은 아, 이건 별로 안 중요한가 보다. 이 부분에서 조금 내가 강약 조절을 해서 조금 집중을 덜 해도 되겠구나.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가 한 시간 내내 집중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정말 필요한 부분의 에너지를 모두 쏟을 수 있게 되고 결국에 내가 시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되죠. 이런 게 제가 이제 나름의 어떤 강의를 이백 퍼센트 듣는 법이라고 해서 어, 많은 분들께 좀 알려드리고 있는, 제가 지도하는 분들께 특히 많이 권해드리고 있는 방식이에요. 네, 여러분들 집에서 요즘 코로나 때문에 혼자 공부하신다고 정말 힘드실 텐데 인강 듣는 게 정말 따분하고 재미없으셨을 거예요. 그래도 활용하는 법만 알면은 내 지식 쑥쑥 크는 어떤 그런 즐거움을 느끼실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 공부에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삼 편에서는 제가 이제 어, 전반적인 공부 루틴 짜는 법을 좀 말씀드릴게요. 생활 습관을 좀 어떻게 잡고 주변 환경 어떤 식으로 좀 만들면 내가 혼공, 집에서도 어떻게 공부를 잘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 조금 짚어볼 예정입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상 이윤규 변호사였습니다.